팔 페이지 보실게요. 자, 이제 사업연도입니다. 아마 소득세나 부가가치세를 먼저 공부하셨던 분이라면 용어가 좀 다르다라는 걸 느꼈을 거예요. 소득세나 부가가치세법은 과세기간이라고 용어를 씁니다. 법인세는 사업연도라는 용어를 쓴다는 거죠. 차이가 있어요. 과세기간이라고 하는 거는요, 강제성을 띠는 거예요. 즉 법이 정해놓고 납세의무자가 그걸 따라가는 방식입니다. 강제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법정과세기간이라 그래요. 법이 정해놓은 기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세 같은 경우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 간과세자 같은 경우는 아니 일반 부가가치세 일반과세자라면 일 기는 일월 일일부터 유월 말, 이 기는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법인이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땐 사업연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과세기간이든 사업연도든 우리가 신고서를 꾸미는 기간 단위를 일컫는 용어거든요. 과세표준을 집계하는 기간. 근데 선택을 할 수 있다, 법인이. 그러니까 임의성을 띈다는 거죠. 요거는 우리가 굉장히 큰 차이점이죠. 저는 소득세도 사업연도 방식으로 용어를 바꾸자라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일반 근로자분들은 조금 덜하지만 사업소득자나 이런 분들은요, 어느 특정 달에 소득이 몰쳐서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사월 일일부터 삼월 말까지 일 년치로 해서 소득세를 낼 수 있도록, 아니면 칠월 일일부터 유월 말까지를 일 년으로 해서 소득세 세금을 낼 수 있도록 그런 길을 터줘야 되는데, 소득세는 시끄러, 닥쳐, 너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이야. 세상을 떠났으면 이민 가면 그것만 예외야. 딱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을 적용받기 싫으면요, 죽거나 이민을 가야 돼요. 근데 얘는 내가 처음부터 법인 만들 때요, 아, 나는 사월 일일부터 삼월 말까지 해서 일 년치를 내고 싶어. 어, 가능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유월 말, 어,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들이 그렇게 권하진 않죠. 대한민국의 거의 대부분의 법인은 십이월 말 법인이에요. 근데 뭐 일부 금융권이나 일부 외국계가 뭐 사정이 있어서 십이월 말이 아니라 뭐 삼월 말이나 이렇게 좀 예외적으로 조금 쓰는 경우가 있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유월 말 법인이라고 그러면 특이해요? 아니면 일반적인 법인이에요? 특이하죠? 그럼 법인세는 석 달 안에 신고하는 거거든요. 그럼 구월 말까지 법인세 신고해야 되겠죠? 그럼 제가 여기 관내 세무서에 법인 담당자라고 해볼게요. 그럼 구월 달에 신고서가 한 장 들어오죠? 한 회사 거.
꼼꼼하게 보겠죠? 반드시 그렇다는 것보다. 그래서 저희들이 별 사정 없으면 십이월 말로 가자고 무조건 얘기합니다. 그래서 삼월 말에 같이 다른 거랑 묻어서 들어가라고. 그래서 국세청 전산에 자동으로 필터링 돼서 걸리는 거 말고 그냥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가게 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튀면 안 돼요. 묻어서 들어가야지. 그게. 근데 이제 그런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건 사업연도라는 이미 선택의 개념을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소득세나 이런 거는 아예 그게 안 돼. 그냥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 돌아가셨으면 사망일까지, 이민 가면 출국일까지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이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업연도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사업연도를 첫 번째 선정에 대한 부분이에요. 아니, 선택이니까 법인이 선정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법령이나 정관 등의 규정이 돼 있다. 영리법인은요, 법령의 사업연도가 정해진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비영리는 어떻게 해요? 이런 비영리를 만드는데 국회에서 통과시키면서 사업연도까지 넣을 수도 있죠. 비영리는. 그러니까 비영리, 비영리 같은 경우는 뭐 그렇다고 뭐 법령에 사업연도에 대한 규정이 비영리는 다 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있을 수 있다. 그런 거지. 그럼 그거 따라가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우리 영리법인들은 어떻게 해요? 정관에다가 넣어놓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정관에다가 난 십이월 말 법인이야. 뭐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난 유월 말 법인이야. 특이하네. 뭐 그래야 되는 거죠. 그게. 자, 그런데 법령의 규정이 안 돼 있거나 정관 등의 규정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X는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한 번도 법인에게 선택의 기회를 줘요. 사업연도 신고하라는 거예요. 사업연도 신고요. 사업연도 신고. 근데 대부분 정관에 있기 때문에요. 사업연도 신고하는 케이스가 드뭅니다. 그럼 만약에 정관 등의 규정이 있으면 사업연도 신고는 필요한 거야, 안 한 거예요? 필요 없죠. 여기 이거 있으면 이걸로 적용받는 거니까. 근데 없으면 사업연도 신고라고요. 이게. 근데 사업연도 신고도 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사업연도 신고제도 있는지도 모르실걸요. 여기 세법 관심 있어갖고 이 학원에 오신 분들도. 사업연도 의제를 해버려요. <laughs> 근데 사업연도 의제를 하는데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일반적인 법인이 아니라 칠월 일일부터 유월 말까지 그렇게 아주 독특한 법인으로 의제해가지고 한번 현미경처럼 어? 정밀하게 들여다보겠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사람들이 승질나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법인처럼 십이월 말 법인으로 의제를 합니다. 십이월 말 법인으로 간주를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업연도 신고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 십이월 말 법인으로 의제되니까. 그래서 보통 실무에서 관심 없어요. 시험에, 시험에는 이게 물어보니까 법인세법이 어떻게 돼 있게, 이렇게 돼 있어? 그거 좀 아냐? 그거 물어보는 거니까 하는 거고. 하나만 여기다 살을 붙이고 다음 주제로 가보죠. 제가 정관에 이렇게 해볼게요. 내 생에는 법인세를 내고 싶지 않은 거야. 제 생에는 법인세를 내고 싶지 않아요. 이번에 법인 하나 만드는데, 그래서 정관에 이렇게 하죠. 우리 회사 사업연도는 이백 년에 한 번이다. 그럼 아, 우리 애까지 세금 내면 가슴 아프잖아요. 우리 애, 애, 애. 그건 뭐 나하고 관련 없는 애니까 뭐 이렇게. 그건 뭐, 뭐 피가 섞이고 그거 알게 뭐예요. 그렇게 하면 이백 년에 한 번 세금 내는 거잖아요. 웃기지 말라는 거예요. 제한 규정이 하나 있어요. 일 년을 초과할 수 없게는 제한을 해놓는 거죠. 자, 일 년 초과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렇게 해서 세금, 세금 회피 수단으로 악용하는 것만 견제합니다. 그러면 최대 기간이 언제까지 가능한 거예요? 일 년. 근데 칠 개월짜리 법인도 사업연도 가능하긴 하죠? 근데 그건 미친 거예요. 왜냐면 칠 개월 결산해갖고 또 삼 개월 내 법인세 신고 납부하고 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우리한테 좋은 건 뭐예요? 다 끝까지 찾아보면 일 년 딱 해갖고 세금 신고하는 게 제일 편하죠. 그렇죠? 자, 이 사업연도 선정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근데